안녕하세요. 홀인원TV의 박주영 프로입니다. 오늘은 앞으로 저희가 이제 단계별로 레슨을 진행을 할 건데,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 바로 그립에 관련돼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제 견고함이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헤드 무게를 잘 느껴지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손목의 움직임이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셔야 돼요. 그립을 잡기 전에 항상 이 클럽 페이스 면을 지면과 평행을 해주셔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이 클럽 페이스 면을 너무 닫히지 않고 그리고 열리지도 않게 이렇게 지면과 평행을 해주신 상태에서 잡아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. 그리고 이렇게 준비가 되신다면은 이제 그립을 이제 잡아주실 준비가 되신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왼손을 먼저 잡아 보실 거예요. 왼손의 그립을 잡으실 때는 이 새끼손가락 밑에 점 부분과 여기서 이 왼손 검지의 두 번째 마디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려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립을 잡아주시고, 그리고 만약에 그립이 여기에 들어간다면, 골프 그립이 들어간다면 이런 식의 느낌이 되시겠죠. 이렇게 지금처럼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많은 분들이 지나치게 이 손바닥으로 잡아주신다거나 아니면 너무 손가락에 치우쳐서 잡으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그립을 이렇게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셔야, 지금처럼 이렇게 잡아주셔야 나머지 손가락을 이제 견고하게 잡아주실 준비가 되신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이 세 손가락을, 이 왼손 세 손가락을 먼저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. 이렇게 감싸듯이 이렇게 잡아주시고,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을 이제 이 볼록 튀어나온 부분, 우측에 좌측에 볼록 튀어나온 이 부분 있죠. 이 부분을 나머지 손가락을 그대로 감싸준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항상 그립의 길이를 잡을 때 이 정도 좀 짧게 항상 여기를 넘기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정면샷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위에서 보셨을 때 이 첫 번째, 두 번째까지 뼈마디가 보이시는 게 중요하시고요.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확 돌려 잡는다던가 너무 스트롱하게 잡는다던가 아니면 너무 위크하게 잡아서 이 뼈마디가 아예 보이지 않는 초보자분들 거의 대부분 이렇게들 많이 잡으세요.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위크하게 잡아서 뼈마디가 아예 보이질 않죠. 이렇게 안 보이게 되면은 이 손목의 움직임이 굉장히 제한적이 돼서 나중에 우리가 백스윙을 나중에 올라가셔도 이렇게 코킹을 해야 되는 포인트에서 이 손목의 움직임 때문에 굉장히 그립 때문에 이게 잘 넘어가지 못해요. 그래서 잡으셨을 때는 대각선으로 잡아주고 이렇게 두 번째 너클이 보이시게끔 이렇게 잡아주셔야 되고요. 이렇게 왼손의 엄지의 위치는 이제 정면에서 보시면 이 지금 스나이퍼라고 지금 이름이 브랜드명이 적혀져 있는데요. 이 브랜드 쪽으로 일자보다는 살짝 기울어지시는 게 좋으세요. 살짝 옆으로 이렇게. 그죠? 너무 이렇게 당겨 잡는 것도 안 되고 너무 이렇게 또 벌어지시면 안 되시고요. 이렇게 살짝 기울어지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으세요. 그리고 우측 손을 이제 잡아 보실 거예요. 이제 우측 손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왼손 두 번째 검지에 걸어주시는 인터로킹 그립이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그냥 이렇게 걸지 않고 이렇게 얹어만 주시는 오버래핑 그립이 있고요. 마지막 한 가지는 이렇게 야구방망이를 잡듯이 이렇게 잡아주시는 베이스볼 그립이 있어요. 근데 우리 대부분 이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인터로킹 그립과 오버래핑 그립을 많이들 사용을 하세요. 그래서 이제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이 인터로킹 그립은 이제 힘이 없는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손이 작다거나 이런 분들에게 좀 더 용이하시고요. 그리고 왜냐면 좀 더 견고한 느낌이 아무래도 드실 거예요. 이 오버래핑보다는. 이 오버래핑 그립은 이 손목의 움직임이 좀 더 자연스러우면서 좀 더 이렇게 컨트롤하기가 좀 더 편하실 거예요. 그래서 오버래핑 그립을 잡으셨을 때 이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먼저 걸쳐 주시고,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오른쪽도 손가락을 손가락짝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으세요. 이 두 번째 마디 쪽으로 해서 이렇게 얹어주신 다음에 두 번째 마디 쪽으로 해서 감싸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우측 생명선 부분 쪽으로 해서 이 부분을 그 다음에 이렇게 왼손 엄지를 감싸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너무 또 이렇게 잡아버리신다든지 너무 또 이렇게 뉘어 잡으지 마시고 항상 왼손 엄지를 이렇게 감싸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우측의 엄지도 이렇게 앞으로 쭉 빼지 마시고 항상 내 몸 쪽으로 왼손 엄지든 그리고 우측 엄지든 항상 내 몸 쪽으로 이렇게 좀 끌어당기시는 게 중요하세요. 이렇게. 그리고 그립의 악력 같은 경우는 제일 이제 비슷한 비유를 해보자면은 가스를 만약에 내 손에 쥐고 있다고 했을 때 이 가스가 새어나오지 않을 정도만 잡는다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미세하게 새어나오는 정도? 너무 꽉 쥐면 아예 새어나오진 않잖아요. 그래서 좀 미세하게 이렇게 흘러나오는 정도만 잡아주신다면 그립의 악력이 딱 되실 것 같아요. 그렇게. 첫 시간 그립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홀인원TV의 박주영프로였습니다.